과연 <clears throat> 백스윙 아크를 키운다는 거, 그게 뭘까요? 백스윙 아크를 키운다는 거, 파워를 늘린다는 거와 비슷한 얘기라고 할 수 있어요. 파워를 늘린다, 백스윙 아크를 키운다, 뒷받침돼야 하는 부분이 있죠. 만약에 코어의 근육의 양, 코어의 힘 부족하다, 지금 잘 안 될 수 있고, 또 유연성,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유연성 이런 게 부족하거나 가동 범위, 몸을 회전할 수 있는 그런 가동 범위, 이런 가동 범위가 부족하면 힘을 쓰기, 그러니까 백스윙 때 아크를 키우기가 조금 어렵고, 어렵다 보면 또 파워를 늘리는데 조금의 문제점, 마이너스 요인이 발생할 수 있죠. 중요한 건 백스윙 아크를 키울 때 우리가 필요한, 만약에 샌드웨지를 가지고 볼을 띄운다 그러면 그때는 약간의 얼리 코킹이 필요하죠. 근데 만약에 드라이버 우드, 이거 지금 우드인데, 페어웨이 우드인데, 드라이버 우드 볼을 칠 때는 파워도 굉장히 중요하죠. 파워. 그래서 아크를 키우는, 제가 아크를 작게 하는 느낌에서 샌드웨지 같은 느낌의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얼리 코킹의 느낌. 그렇죠. 이거는 약간 손목을 빨리 쓰고, 그렇죠. 얼리 코킹 하는 느낌에 그렇게 파워는 많이 안 실렸을 확률이 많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낼 수 있는 최대한의 머리가 딸려나가지 않는 한도 내에서 낼 수 있는 최대한의 아크를 내면서 한번 볼을 쳐볼게요. 그렇죠. 이 정도면 꽤 제가 백스윙 아크를 키워서 어깨 회전량을 초반에 늘려서 파워를 만들어내려고 한 그런 스윙이에요. 물론 복근의 힘, 유연성, 가동 능력, 가동 범위, 자기 몸에 움직일 수 있는 범위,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확보가 돼줘야 이런 백스윙 아크를 키울 수 있는데, 백스윙 아크를 키우려고 하면 어떤 부작용, 파워를 확보하는 데는 훨씬 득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부작용도 따를 수 있거든요. 부작용이라는 건 볼을 띄울 때 손목의 유연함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해질 수 있고, 그리고 제일 큰 건 lagging의 양이 적어질 수 있어요. 그렇지. 그래서 뒷땅 쓸어가는 미스샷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는데, 만약에 기회가 돼서 오랫동안 스윙 연습을 할 수 있다면 이런 걸 생각을 해봐야 돼요. 처음에 선수들은 lagging을 가르치고 볼을 hitting, 임팩트를 가르칠 때 처음에는 이 lagging의 양을, lagging의 감을 찾게 하기 위해서 코킹을 조금 빨리 시켜요. 그리고 1, 2년 지나서 그 기술이 lagging의 양이 완전히 습득이 된 후에는 처음에 백스윙 때는 아크를 키워서 코킹의 양을 줄이고, 다운스윙 때 다시 그 lagging의 코킹 양을 늘리고, 그렇죠. 이러면서 파워와 임팩트의 어떤 퀄리티를 동시에 올리는 그런 범위까지 레슨을 하고 또 만들어 주려고 하죠. 그러면 제가 조금 과장 표현으로 한번 그걸 쳐볼게요. 본 선수들한테는, 웬만한 선수들한테 한 구력 한 2년 이상 정도 된 선수들한테는 이런 느낌을 가르쳐요. lagging의 기술이 끝나고 난 후에는, 거의 끝날 때쯤에는, 그러니까 백스윙은 아크를 키우고 다운스윙은 가깝게 내려오고. 제가 한번 쳐볼게요. 아크를 굉장히 키운 상태에서, 그렇죠. 저도 이거를 아주 심하게 하려고 하니까 우리 정타가 맞진 않았어요. 제가 다시 한번 쳐볼게요. 아주 키우고 아주 키우고, 머리가 딸려나가지 않는 한도 내에서, 스웨이가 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아주 키우고, 그리고 가장 가깝게 lagging의 양을 최대화시켜서 아주 키우고, 아, 좋아요. 아주 키우고 아주 가깝게 이렇게 해서 파워를 겸비한 어떤 정확도, 임팩트의 수준을 높이는 그런 연습. 그렇죠. 좋아요. 다시 한번 아주 키우고, 아, 좋아요. 이렇게 오늘은 백스윙 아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